현역가왕2에 참가했던 가수들은 현재 각종 방송, 행사, 콘서트, 신곡 발매 등 다방면에서 활약 중이며 특히 현역가왕2 탑7 멤버들이 참가한 2025 한일가왕전으로 다시금 관심이 집중되며 트로트 열기를 한껏 뜨겁게 했는데요. 그렇다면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현역가왕2 참가자들의 10월 팬카페 회원수는 얼마나 증가했고 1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10월달 현역가왕2 팬카페 회원수 순위 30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역가왕2 경연 무대에서 선보인 사랑이 이런 건가요 영상이 여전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트롯 중통령답게 오빠 소리가 절로 나오는 보이스와 무대 매너로 활약 중인 이현승님의 팬카페 현승사랑의 회원수가 460명으로 30위에 올랐습니다. 특유의 간드러지는 보이스로 듣는 이에게 가슴 울컥하는 감동을 선사 중인 분인데요. 트롯 귀공자라는 별명이 정말 잘 어울리는 훈남 강설민님의 팬카페 설민열차의 회원수가 657명으로 29위에 올랐습니다. 7년간 족발집에서 일하며 불족발 청년이라는 별명을 얻은 분으로 아버지의 트로트 사랑 덕분에 자연스레 트롯의 길에 들어섰다는 유미님의 팬카페 민바라기의 회원수가 824명으로 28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SNS를 통해 2025년 10월 31일 경상북도 경주에서 개최되는 2025년 APEC 정상회의 성공 개최를 응원한다라는 내용의 메시지를 공개하며 경상북도 홍보대사로서의 역할에 적극 나선 박구윤님의 팬카페 아마란스의 회원수가 1095명으로 27위에 올랐습니다. 올해로 데뷔 10주년을 맞은 가수님으로 지난 4월 안산 공연을 끝으로 광주 안산 콘서트 투어를 성황리에 마무리한 정다은님의 팬카페 그린라이트의 회원수가 1171명으로 26위에 올랐습니다. 약 3년 만에 신곡을 발표하죠. 오는 26일 발표하는 신곡 사랑은 뷰티풀은 사랑의 소중함과 행복한 순간을 따뜻하게 풀어낸 노랫말이 인상적이라고 전했는데요. 최우진님의 팬카페 다할진의 회원수가 1192명으로 25위에 올랐습니다. 자신의 성장 배경에는 군생활 동안 갈고 닦은 경험과 노력이 자리한다고 떠올렸는데요. 육군 지상작전사령부 군악대 보컬병으로 복무하며 무대 경험을 쌓고 가수활동의 끈을 놓지 않기 위해 꾸준한 노력을 펼쳤다고 털어놓은 김경민님의 팬카페 황소와 송아지들의 회원수가 1369명으로 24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 가수로는 최초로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세계 패션쇼 무대에 섰는데요. 다음에는 가수로서 유럽 무대에 서서 대한민국 트롯의 위상을 알리고 싶다라고 소감을 밝힌 한강님의 팬카페 카멜레온의 회원수가 1425명으로 23위에 올랐습니다. 얼마 전 불후의 명곡에서 임영웅님의 대표곡 이제 나만 믿어요를 열창했고 여전히 무대 영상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전종혁님의 팬카페 르네상스의 회원수가 1428명으로 22위에 올랐습니다. 자신의 SNS 계정에 1566m 태백산 정상에서 폭우와 강풍을 맞으며 노래를 열창했고 머리카락이 휘날리고 바람소리가 마이크를 덮을 정도였지만 끝까지 노래를 이어가며 프로다운 면모를 보여준 노지훈님의 팬카페 지훈올리게 회원수가 1686명으로 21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픽에서 진행된 스페셜 투표 믿고 듣는 가수 타이틀이 가장 잘 어울리는 가수는 의 투표에서 17만 4270포인트를 기록하며 1위를 차지한 믿고 듣는 가수 재한님의 팬카페 재바라기의 회원수가 2001명으로 20위에 올랐습니다. 아침마당에 출연해 이상형을 묻는 질문에 대화가 잘 통하고 마음씨가 착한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하지만 아직 일을 한창 할 때라고 생각해서 결혼할 생각은 없다라고 답한 성리님의 팬카페 성리학자의 회원수가 2027명으로 19위에 올랐습니다. 과거 수입에 대해 언급해 이목이 쏠렸는데요. 신인 시절 월에 320만원을 받았다고 밝히자 지금으로 치면 3200만원이라며 놀라움을 자아낸 김영철님의 팬카페 슈퍼파워 가정철의 회원수가 2286명으로 18위에 올랐습니다. 가수에서 뮤지컬 배우에도 도전하여 새로운 길을 걷기 시작한 분으로 그 여정에 가장 가까운 자리엔 언제나 팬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윤준업님의 팬카페 협의제의 회원수가 2733명으로 17위에 올랐습니다. 전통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노래 스타일로 주목받고 있는 분으로 특히 감성적인 표현력과 무대 장악력이 뛰어나 팬들의 눈과 귀를 호강시켜주고 있는 공훈님의 팬카페 자타공훈의 회원수가 4688명으로 16위에 올랐습니다. 2025 한일가왕전에서 얼굴도 무대 위 무기임을 입증한 분으로 국립창극단 최연소 입단이라는 화려한 이력과 수려한 외모를 갖춘 믿고 보는 국악 아이돌답게 제대로 된 한국의 힘을 과시한 김준수님의 팬카페 준수한 소리의 회원수가 5669명으로 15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현대홈쇼핑이 선보인 일본 크루즈 여행 상품에서 라이브 공연을 펼치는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고 배우 예지원님과 16년간 이어온 깊은 우정을 SNS를 통해 공개하며 팬들 사이에서 훈훈한 화제가 되기도 했던 나태주님의 팬카페 태준날개의 회원수가 6636명으로 14위에 올랐습니다. MBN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무명전설 트롯 사내들의 서열전쟁에 남진, 조항조, 주현미님에 이어 네 번째 전설로 합류한다고 전해졌는데요. 최근 현역가왕2에서는 참가자로 무대에 올라 경연의 긴장감을 직접 경험했기에 더 날카롭게 이야기해줄 수 있을 것이라고 밝힌 신유님의 다음 팬카페 신유사랑의 회원수가 7693명으로 13위에 올랐습니다. 형 황민호 군과 첫 전국 투어 콘서트 2025 황금효 선물 공연을 시작했는데요. 서울 공연을 마치고 전주, 대구 등 투어를 이어갈 예정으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황민호 군의 팬카페 호우주의보의 회원수가 8116명으로 12위에 올랐습니다. 얼마 전 양산시의 홍보대사로 위촉되었는데요. 앞으로 양산시를 알리는 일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소감을 밝힌 양지원님의 팬카페 JPL의 회원수가 8518명으로 11위에 올랐습니다. 특별한 행사 경험을 밝혀 화제였는데요. 저는 팬데믹 때 비행기 통로에서 행사해 본 적이 있는데 어느 장소든 마이크만 쥐어주면 다 간다라고 이야기하며 프로다운 면모를 뽐낸 김수찬님의 팬카페 찬이사랑의 회원수가 9,955명으로 10위에 올랐습니다. 대전에서 열린 단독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무리하며 진정성 있는 무대로 팬들과 특별한 시간을 보냈는데요. 색다른 매력을 드러내며 열광적인 반응을 이끌어낸 송민준님의 팬카페 대한민준의 회원수가 11,014명으로 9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와 R&B의 경계를 허물며 자신만의 장르를 구축한 분으로 무대 위에서는 폭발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의 몰입을 이끌고 있고 무대 밖에서는 따뜻한 인간미로 팬들과 소통하며 사랑받고 있는 환희님의 팬카페 환희소울의 회원수가 11,109명으로 8위에 올랐습니다. 2025 한일가왕전 갈라쇼에 출연해 민요부터 명곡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추석 특집 무대를 장악한 신승태님의 팬카페 태사랑의 회원수가 12,256명으로 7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7월 서울 연세대학교에서 단독 콘서트 퍼포머 The Original을 개최해 1,500여 명의 팬들을 만났으며 트롯 챔피언 더트롯쇼 무대에 서는 등 바쁜 스케줄을 소화 중인 김중연님의 팬카페 김중연구소의 회원수가 12,846명으로 6위에 올랐습니다. 2025 한일가왕전에서 선보인 창귀 무대가 여전히 화제인데요. 퍼포먼스와 노래가 혼연일체된 무대를 선보이며 일본 팀도 감탄케 한 최수호님의 팬카페 밀크보이의 회원수가 20,040명으로 5위에 올랐습니다. 한 달 사이 약 4,000명가량 늘었네요. 2025 한일가왕전에서 뛰어난 기교와 폭발적인 성량을 갖춘 보컬 괴물답게 정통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주었죠. 비록 승리는 없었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를 선보인 강문경님의 팬카페 뽕신사랑의 회원수가 20,132명으로 4위에 올랐습니다. 한일가왕전 갈라쇼에서 홍시부터 애인 있어요까지 자유자재로 바뀌는 카멜레온 보이스로 팬들의 마음을 녹인 에녹님의 팬카페 화기애애의 회원수가 30,582명으로 3위에 올랐습니다. 예능 웰컴 투 찐이네가 방영 예정인 가운데 무명 시절부터 지금까지 14년 동안 동고동락하며 찐형제보다 더한 케미를 쌓아왔던 박서진님과 단둘이 펼치는 예능으로 엄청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진해성님의 팬카페 해성사랑의 회원수가 40,728명으로 2위에 올랐습니다. 2025년 10월 현역가왕2 참가자 팬카페 회원수 영광의 1위는 박서진님이 차지하였습니다. 박서진님의 팬카페 다별의 회원수는 64,361명으로 지난달보다 1000여 명 넘게 증가했죠. 얼마 전에는 현역가왕2 우승 특전곡 당신 이야기를 발매하여 박서진표 감성 트롯의 진수를 선사 중입니다. 박서진님 다시 한번 1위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